한 제자가 산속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는 세상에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 부처님이 일러준 깊은 산의 절벽 너머로 향하려 했습니다. 출발하기 전 부처님은 낡은 나침반 하나를 꺼내주었습니다. 바늘은 녹슬고 유리에는 금이 가 있었으며 바깥의 숫자들은 거의 지워져 있었습니다. 이 나침반만 있으면 나는 길을 잃지 않을 거야. 그렇게 산길로 들어선 제자는 나침반을 의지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하지만 곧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나침반의 바늘이 계속 다른 방향을 가리켰습니다. 북쪽을 향해 걸으면 어느새 바늘은 남쪽을 가리키고 동쪽으로 돌면 서쪽으로 움직이는 듯 했습니다. 제자는 당황했습니다. 왜 이러지? 이 나침반이 틀렸단 말인가? 그는 나침반을 쳐다보다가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. 길을 걷다 보면 나침반이 가리키지 못하는 길이 있다. 그때는 발이 아니라 마음이 방향을 알아본다. 제자는 그 말을 떠올리며 잠시 나침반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. 이상하게도 나침반을 내려놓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. 그래, 길이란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지. 걸어가다 보면 스스로 열리는 것이겠지. 그렇게 제자는 하루, 이틀, 사흘을 걸었습니다. 비가 내리고 안개가 피어오르며 그는 점점 산 깊숙이 들어갔습니다. 나침반은 여전히 낡은 채 침묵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제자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. 길을 잃은 듯 했지만 마음속 어딘가엔 이상한 확신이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높은 절벽 끝에 다다랐습니다. 그 아래로는 구름이 흘렀고 맞은편에는 작은 암자가 보였습니다. 그곳에 부처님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제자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. 부처님, 전 나침반이 고장나서 길을 잃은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제 마음이 저를 이곳으로 데려왔습니다. 부처님은 빙그레 미소 지으며 말했다. 얘야, 내가 의지한 나침반은 오래전에 멈췄단다. 그러나 진짜 방향은 언제나 내 안에 있었지. 그럼 부처님, 왜 저에게 고장난 나침반을 물려주셨습니까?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그 나침반은 길을 알려주는 물건이 아니었다. 그건 내가 길을 잃을 용기를 배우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. 나머지 이야기는 본편에서 이어집니다.